양정철은 지금 되게 안팎으로 되게 지금 압박을 많이 받을 거예요.
네.
아, 많이 받죠.
네.
양정철이 지금 압박을 여기저기서 세게 받고 있어요.
네. 압박을, 네.
아니 저게 며칠 전에 우리
네. 네.
네.
김용우 부장이 찾았던 기사인데 이게 안동데일리라는 기사 매체에서 했던 건데
네. 네.
네.
이게 보면 이게 스테가노그라피 관련해서 그 위험성을 알린 기사인데
네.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그쵸?
이게 보면 의외로 이렇게 주목 못 받는 언론에서 참 좋은 기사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이게 안동데일리
네.
이 특히 선관위 관련해서는 스카이 데일리라는 데랑 안동 데일리에서 굉장히 굉장히 수준 높은 기사들이
기사입니다. 네. 데일리. 네, 네. 참 좋은 기사가 많아요.
아니, 저는요, 누구 하나가 있는 거야.
있더라고요. 네. 네, 굉장히 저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예, 누구 하나, 아니, 그 빅 제보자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뭔가를 아는.
네, 뭔가 하는 빅 제보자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저런 이제 스테가노그래피는 좀 약간 복잡한 문제라서 저희 모릅니다만 이제 아무래도 또 이게 통계학 전문가 이런 또 공학
예.
네.
전문가분들은 또 요거 스테가노그래피 관련해서 많은 제보 좀 저희 가로세로연구소로 주십시오.
지금 이 인터넷상에서는 지금 뭐 이번 사전 조작 의혹을 파헤치는 커뮤니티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
네.
QR코드에 관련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쏟아지고 있더라고요.
예, 지금 저희들이 그걸 또 이제 한번 또 날 잡아서 정리를 할 건데,
쏟아져. 네.
네네.
일단은 저는 요즘 좀 마음이 편한 게 처음에 이제 우리 혼자 한다라는 좀 부담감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이제는 우리가 좀 앞에서 좀 이제 뭔가 리드를 해주면
네네.
네.
정말 이제 수많은 국민들, 이제 수많은 이제 유튜버들 이런 사람들이 정말 와, 엄청난 분석을 지금 해주고 있어서 좀 든든합니다.
그렇죠. 네.
네.
사실 수많은 그 이번에 좀 낙선하신 분 그리고 현직하신 분들도 저희 가로세로연구소를 많이 보시는데 약간 지도부가 좀 함께 안 해서 좀 부담된다라고 좀 미안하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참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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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 내일
네.
네.
우리 강용석 소장님이 참 의미 있는 일을 내일 하실 텐데 저희가 오늘 그 어제부터 저희가 그걸 모집을 했지 않습니까? 저희가 후보님들이 물론 하면 제일 좋지만 안 되면 그
네.
네.
해당 지역구 유권자분들이 선거 무효 소송 고발에 함께 동참하시면 된다 했더니 지금까지 2,000분
네.
네.
넘게 저희랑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아니, 네.
오늘 그래서 저희 그 제보 메일이
예.
다운됐어요.
네, 터졌어요.
네.
터져서 서버 보강하려고 저희가 돈 냈습니다.
네. 네.
어마어마한 거금 냈습니다.
네.
월 2,400원 더 내기로.
<laughs>
<laughs> 월 2,400원 더 내고, 예,
지메일이
네.
예, 15기가.
그 돈 안 내고 쓰면 15기가인데
네.
예.
돈 2,400원.